I don't know about you, but I want a chupa. I like it when you're down there. Oh, yeah. Chupa, chupa. Rico. Come on, everybody now.
아, 망했다. 아, 저 망했어요. 저 룬을 잘못 들었어요. <laughs> 저 룬, 모르가나 룬 들고 왔네. <laughs> 개웃기네, 이거.
둘 다 빠졌어요.
근데 에코가 날 이길 수 있나? 아, 아이고. 아, 너무 좋고요. 어이구, 너무 좋고요. 이거 그냥 라인전 하시죠. 아, 라인전 하세요.
Top dive 돼요?
네, 라인전 가세요.
노플이에요.
라인전 가세요. 저 이거 안 뺏겨요. 자, 저 강타 있어가지고 절대 안 뺏깁니다. 네, 가세요. 라인전 하세요. 라인전 하시면 됩니다. 저기 뭐야.
Top 노플이에요. 라인 좋아요.
네. 근데 지금 이거 다이브 각이긴 한데 이거 라인 밀어버리시죠.
근데 그 젤리가 있어서 그냥 가세요 그냥. 라인 계속 고정할게요.
예. 일단 에코 여기 있어요. 저기.
네. 나 보러 온다 에코랑.
근데 여기 보러 오는 것 같은데?
올 거예요 에코.
네, 올 것 같아요.
자크가 집 안 갈 리가 없.
잠깐 왜 집을 안 가지? 버릇이 없는데?
아, 되게 잡고 싶네, 저거. 다이브 치고 싶네.
네, 노플인가요?
네, 노플이에요.
에코?
아, 풀이네. 나이스. 뭐야, 아까 안 빠졌나 보다. 아, 저 다이브 치고 싶은데.
집타임 잡고 용 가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
다이브 안 쳐도 돼요.
무리 안 할게요. 일단, 아까 구라핑 지성녀. <laughs> 점멸 있네. 아, 근데 나 모르가나 룬 들었는데. <laughs> 나 그래도 에코를 이기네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기냐, 이거. 뭐야. Bottom 많이 힘들구나. 큰일 났네, 이거. Bottom 라인 그냥 밀어주세요. 그냥 쭉쭉 밀어주세요. 욕먹게.
젤리 있어요? 아, mana가 없다. 저 mana가 없어. 집 갈게요.
나이스.
에코 잡을 수 있겠는데, 이거? mana가 없.
좀 살짝, 살짝 무의미하긴 했어요. 지금 그거. 저 뭐야.
네.
자, 라인전 해요.
레드 터셔도 돼요.
라인전. 네네네. 이거 저 블루, 2번만 먹을게요. 저 6레벨 찍어야 돼가지고. 아, 너무 아쉽고요. 저 이거 수면 한 대 맞으면 죽어요. Bottom 한번 풀어야 되긴 하는데 아직 6렙이 아니라서.
아, 죄송합니다. 소라카 합류 빠르네. 아, 이거 룬만 제대로 들었어도 에코 그냥 바르는데. 아, 클랩이 들었으면 진짜 두 방이면 죽이는데. 아, 이거 모르가나 룬 들고 와가지고. <laughs> 진짜 되게 웃기네. <laughs> 유성을 들고 왔어. 어떻게 도대체 내가.
top CS 차이 두 배나요?
예. 좀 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빼면 됩니다. 빼면 이겨요. 빼면 제가 잡을게요. 저건 제가 잡습니다. 안 쫓아와도 돼요. 그냥 쭉 빼시면 그냥 알아서 잡을게요. 저건 죽을 수밖에 없어요.
에코.
저거는. 왜? 죽어 임마. 점멸 더 빼고 싶었는데 점멸이 원래 빼졌나 보네. 아, 에코 아까 복수해야 되는데 저거. 아. 뭐야. 소라카 왔어요. 그냥 뺄게요. 이거 무리예요. 집 갔다 오세요, bottom. 아, 나 그거 말로. 그러니까 이게 그 뭐야, 저기 뭐야, 그 디코를 하면서 말했으면은 그런 커뮤니케이션이 좀 빨랐을 텐데 죄송해요. 제가 그거 봐요. 이게 디코가 중요하다니까 그래서. 일단 제 정글 위치 들켰고요. 아이고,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. 빼세요.
자크 노플이에요? 젤리 있어요. 저 때릴 거였는데, 아니, 다이브 칠래요?
네, 그래도 됩니다.
기다렸다가?
갔다 오세요.
저 텔 탈게요.
나이스. 아, 이거 줬어야 되는데. 아, 이거 아, 이거 초시계 뭐 가야 되지, 이거? 아, 진짜, 초시계가.
가인 가세요, 가인.
가인 갈게요, 그냥. 네.
Bottom 힘들어 보이는 bottom 풀어주세요.
네네네. 오케이, 오케이. 일단, 온 김에 정글 털고 싶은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좋고요.
용 나와요.
네, 용 24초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용 합류해줄 수 있어요, bottom? 그거까지 때리고. 14초 뒤에 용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용, 용, 용.
자꾸 던지는데요, 자크?
저기 조이 가고 있어요, 일단. 나이스, 나이스. 한 대만 더 때리면 저 합류 가능해요. 나이스. 이거 잡은 것 같은데. 조이 잡은 것 같아요. 나이스. 용 될까요? 용 먹을까요? 네.
예, 에코탑이에요, 에코탑. 드세요.
네, 570. 강타 570. 강타 570. 레오나님 여기 있으세요. 아파요, 아파요. 저 잡을 거예요? 나이스, 나이스. 아이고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 이거 용 먹고 싶다. 570, 570.
거인님 드셔도 돼요.
아니, 저 버릇이 없는데, 저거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아, 이거 전령을 먹고 싶은데 bottom이 힘들어 보이면서. 어떡하지? 이거 자크래 에코가 지금 top 아니면 bottom이에요. <laughs> 어딘지 모르겠는데 top 아니면 bottom입니다. 에코 bottom일 수 있어요. 예. 일단 저기 집타임이 한번 잡아야 되긴 하는데 저거 뭐야. 일단 못 가불게 시야 먹을게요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 빨갛게
제발! 아, 한 대만요. Heal, heal, heal.
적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그냥 붙어서 죽을 거. 어차피 Q라도 쓰고 죽을 거야. 아, 어차피 죽을. 아, 뭐야, 나 조냐 있었어? 아니, 내가 왜 조냐가 있지? <laughs> 내가 모르가나인 줄 알았네. <laughs> 아, 모르가나 룬 들고 조냐를 안 썼네. 아이고, 가슴 아파라. 아, 억울해. 전력 먹어야지. 아, 정글 너무 먹을 게 많다. 아니, 정글 언제든지 먹어도 돼요. 그런 규칙 없습니다. 저기 뭐야. 그냥 미드 라인 먹을 거 없을 때 저기 뭐야, 정글 먹어도 돼요. 그런 거. 네. 네. <laughs> 초식이 있는 워익인데. <laughs> 일단 항상 그런 거 있잖아요. 레드는 누구 거다? 블루는 누구 거다? 그런 거 규칙 없어요. 제가 봤을 때는 잘 큰 놈이 먹는 게 나아요. 아니면 그냥 가까이 있는 놈, 먼저 먹는 놈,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어디 있어? 까비요. 레드를 먹다가도 달려왔습니다. 레드 한 대만 때리면 먹을 수 있었는데 지금 레드 포기하고 그래도 이거 드세요, 피오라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 큰 피오라님 드세요. 좋아요.
감사합니다.
저 위치 들켰어요. 애쉬가 총 쐈습니다. 용 49초. 네.
이게 전령보다 용이 더 맛있어서 너무 깊긴 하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따, 막 귀찮네. 아, 뭐야. 이게 역관광이라는 거야, 임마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맞습니다.
마무리.
이 워윅의 그 피읍의 역관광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썰에 나오겠다, 이거. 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초식의 덕 한번 봐. 그래도 초식의 덕 한번 봤네요. <laughs>
전장을 지배하십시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, 나이스.
아, 지금 뭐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블루 드세요.
아, 침묵인지 몰랐.
블루 리시. 뭐야? 저, 블루 뺏긴 줄? <laughs> 아, 수호천사 10으로 뽑아야지. 얼마야? 아, 이미 뽑을 수 있네. 네.
저 bottom 내려갈게요. Top 어차피 억제기까지 까놔가지고
아니, 근데 나는 어떻게 된 게 20분이 됐는데 신발을 못 샀어요.
이것도 업그레이드 안 하셨어야지.
네. 네.
뭐 잿불로 가세요? 아니면 용사로 가세요?
저는 저기 못 컸을 때 잘 컸을 때 둘 다 나눠서요. 못 컸을 땐 당연히 제불. 조심, 조심, 조심. 좀, 너무 잘 크긴 했는데, 그래, 과감하긴 해야긴 해. 나도 과감하게 해, 한번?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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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아, 이렇게 과감하게 하면 안 되는데.
원래는 안전하게 이겨야 되는데 <laughs> 죄송합니다. 무리해서. 제가 그게 있어요. 수호천사가 있어가지고. 네. 아예 아파.
참 못 먹을 거예요, 아마 지금.
네.
소라카랑 잠깐.
근데 이거 이렇게 양학하면서 또 다음 판 또 잘하는 사람 만나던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거 왠지 불안해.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깡패, 깡패, 퓨로 깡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도 죽었다. 자, CS 하나만 먹게 해주라. 아, 까비. 아, 이거 합류하면 안 됐었는데.
소라카 침묵 때문에 이걸 못하겠네.
아, 제가 이 공포를 좀 더 빨리 점멸 쓰고 그냥 빨리 터뜨렸으면은 역관광 할 수 있었는데, 점멸 아끼려다가 괜히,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괜찮아요.
얘네들 도대체 누구의 멘탈과 희망을 믿고 이렇게 써렌 안 치는 거지?
에코랑 애쉬겠죠?
이거 우리가 던지지 않는 이상 절대 질 리가 없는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블루 털어야 돼, 블루. 이게 워윅의 후반 플레이는 원딜만 쫓아다녀야 돼요. 아니면은 워윅이 고데기 챔프라서 이건 빠른 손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건 원딜 쫓아가겠습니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극혐이야 이거 소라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 소라카 극혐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어쩐지 소라카부터 봐야 되겠네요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아, 이거 희망을 줬네.
그냥 바로 먹고 끝낼까요?
네, 그냥 희망을 줘버렸네. 이거 희망 고문해버렸네. 에이씨. 좋아요. 유성. <laughs> 유성. 살다 살다 유성 워윅은 살면서 처음 해봐요. <laughs> 유성 워윅을 했는데 이긴 적도 처음이야. <laughs> 일단 720인데 저기 뺏길 거가 뺏기진 않겠지? 뺏기려나? 일단 저 강타 이제 싸우려 왔다. 이제 한번 싸워야 되겠다. 어디를 가시죠. 소라카부터 봐야 돼. 그 다음 애쉬, 그 다음 애쉬, 그 다음 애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워윅의 그 따라가기 Q skill. 아, 워윅은 이래서 좋아. 이거 점멸 쫓아가는 거 너무 좋아요. 이제 서렌 나와야 되는데. 아니, 그냥 서렌을 하는 게 맞는데. 아, 서렌을 저기 3분 타임인가 보다. 나이스. 너무 좋아요. 이건 다 다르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한번 줄 빠지면서 top 억제기 밀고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진짜 끝까지 끝까지 열심히 하네. 대단한 애들이구만. 엄청난데? 저거 뇌절인데, 이거 뇌절각. 오케이, 깨비. 좀 못 들어가줘요, 그거는.
파괴했습니다.
좋아. 이거 바론으로 갈까요? 예.
네, 바로 먹고 그냥 이거 3억째기라 얘네 못 막아요.
바론, 예. 예. 혹시 나오면은 그냥 피들 궁으로 그냥 자르시죠. 피들 뒤에 있다가. 720, 720, 720. 무빙에서 피해주고, 720, 정말 720. 하나, 둘, 셋, 딱! 집 갔다가 끝내시죠. 집 갔다, 집 갔다.
그냥 저는 그냥 루시안 뒤에서 루시안만 지켜주겠습니다. 쫄쫄쫄쫄쫄.
아, 소라카만 없으면 3대1, 4대1 될 것 같아.
그러면 저 피오라한테 기회를 한번 줄까요? <laughs> 혼자서 끝내라고.
좀만 빨리면 제가 스킬이랑 아무것도 못 써, 지금.
자, 너는 못 때린다 임마. 아하하하하하하. 아하하. 루시안 어딨어? 루시안 어딨어? 잠깐만, 나 루시안 어딨어? 루시안 지켜줘야 되는데. <laughs> 내가 너 딜량 올려줬다. 불쌍해서.
아, 버스 너무 잘 타.
위로해줄 수 있나요? SJ 서 이 누구지? 당연히 위로해줄 수 있죠. 이게 누구시지? 잠깐만. 나 드디어 채팅에서 누가 채팅해줬어. 당연하죠. 근데 언제 치신 거임? 이거는 누구 줄까? 이건 솔직히 성공의 키워드 홍반장님. 잘 안 주고 줬어요. 좋아요.